오늘은 신명기 22장 22절을 묵상해 보겠습니다. 남자가 유부녀와 통간함을 보거든 그 통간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아멘. 그래서 이제 신명기는 되풀이하신 명령을 되풀이해서 얘기합니다. 그 대상이 이스라엘 2세대입니다. 분명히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레위기에서 율법을 말씀했습니다. 모세가 율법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했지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그것을 듣고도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불평하고 원망하다가 광야에서 40년 동안 뺑뺑이 돌다가 다 엎드러졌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신명기에서는 다시 한번 되풀이해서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와 율례를 이스라엘 2세대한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우리 1세대 같이 하지 마라. 이스라엘 2세대 너희는 이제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주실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 것인데 그 땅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와 율례를 다 지켜 행함으로 하나님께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22장에서는 선민이 지켜야 될 규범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선민, 선택받을 선, 선택할 선, 백성민, 선택받은 백성, 이스라엘 백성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 하나님의 백성이 지켜야 될 규범들이 있다. 그래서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22절 남자가 유부녀와 통간함을 보거든. 그래서 보면은 만약에 어떤 남자가 다른 유부녀, 여기서 유부녀라고 나왔죠. 영어로 보니까 another man's wife. another는 또 다른, 다른 man's, 다른 남자의 와이프, 아내, 다른 남자의 아내와 자거든. 그럼 어떻게 돼야 합니까? 우리 생각이 어떻습니까? 옥에 넣어야 됩니까? 죄가 있는 겁니까? 없는 겁니까? 성경은 분명히 죄가 있다고 했습니다. 죄가 있다고 나옵니다. 그러면은 처벌은 어느 정도까지 해야 됩니까? 그냥 옥에 넣습니까? 아니면 그냥 넘어갑니까? 아닙니다. 이 처벌을 한번 보십시오. 그 통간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보십시오. 그 통간한 남자와 그 여자, 그 유부녀 둘 다 죽이라고 합니다. 둘 다 죽이라고 합니다. 영어로 보니까 머스트 나옵니다. must die. must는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된다. 다이. 반드시 죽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는 이스라엘로부터 악을 제하라. Purge가 영어로 뭡니까? Purge가 악을 제하다는 것입니다. 제거하다, 제거하다, 이블, 악을 제거하다. 이스라엘에서 악을 제거해야 된다고 합니다. 여기도 머스트가 써 있습니다. 반드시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이런 일들 지금도 있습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지금 구약 성경에 나온 신명기에서 나오는 일들이나 지금의 일들, 지금도 이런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통간했다? 그러면은 그 남자와 유부녀 둘 다 죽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죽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그 악을 제해야 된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거 그냥 넘겨둡니까? 어떻게 합니까? 남자만 죽여야 됩니까? 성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남자만 죽이는 게 아니고 유부녀도 같이 거시기 하라고 나옵니다. 지금 거의 둘 다 처벌을 받아야 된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제 뭐 판사나 재판관이 아는 사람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나 좀 한 번만 봐줘. 그러면은 그냥 넘어갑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가운데서 그 악을 반드시 제하라. 남자와 유부녀 둘 다 거시기 해서, 둘 다 반드시 거시기 해서 처벌을 해서 그 너희 가운데 악을 반드시 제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예외가 없다는 말입니다. 반드시 처벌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걸 볼 때 왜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하냐? 이렇게 한번 하면 그게 본보기가 됩니다. 야, 어떤 남자가 유부녀하고 통간했는데 안 넘어가더라고. 야, 아는 사람이 판사, 재판관 아는 사람이 있어도 안 봐주더라고. 그 끝장이 나버리더라고. 야, 우리는 절대 하지 말자. 우리는 결단코 그렇게 하지 말자. 우리의 생명이 죽음에 가깝게 되니 절대로 그리하지 말자고 두려움이 되고 경계가 되고 두 번 다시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신호위반 얼마 냅니까? 신호위반하면 10만 원 냅니까? 5만 원 냅니까? 그런데 1,000만 원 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야, 신호위반 한 번 했더니 1,000만 원 나왔다. 야, 1,000만 원 나온대. 야, 우리 옆 동네에 1,000만 원 나왔대. 야, 우리는 절대 결단코 신호위반 하지 말자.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 처음 듣지 않습니까? 남자가 유부녀와 통간하면 어떻게 되냐? 둘 다 죽어. 둘 다 죽어. 절대 하지 말자. 너도 죽고 나도 죽고 다 죽는다. 그러니까 결단코 하지 말자고 그게 경고가 되고 두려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가운데 악을 행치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냥 생각해 보십시오. 남자가 유부녀와 통간을 했다. 그러면은 그 가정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정은 파탄이 되는 거고 그 자녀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정이 엉망진창이 되는 겁니다. 이게 그 두 사람의 범죄함으로 인해서 가문까지, 가정까지, 아예 아이들까지, 자녀들까지 망가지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걸 좋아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공과 의와 정의를 사랑하십니다. 그 범죄함으로 인해서 파생되는 파멸적인 결과가 너무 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처벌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제 굉장히 두려운 처벌이다. 이거 죽음에 이르는 처벌이 임한다. 이걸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는 게 이게 굉장히 무서운 일이라는 걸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신명기 22장 22절을 읽고 묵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이게 간단한 죄가 아닙니다. 그냥 쉽게 넘어갈 죄가 아니라는 걸 알았습니다. 남자가 유부녀와 통간한다? 그러면은 둘 다 반드시 죽이라고 했고, 그렇게 함으로써 이스라엘 가운데 악을 제하라고 했습니다. 넘어가는 일 없다. 그런 죄 지으면 반드시 둘 다 죽는다. 그리고 봐주는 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회가 아름다운 사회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공과 의와 정직이 있는 사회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만약 이러한 죄를 행하면 반드시 처벌하고 그러한 일들이 경계와 두려움이 되어서 두 번 다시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사회가 좋은 사회, 아름다운 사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살기 좋은 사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이러한 말씀을 들을 때 우리에게 경계가 되게 하시옵소서. 두려움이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러하니 내가 결단코 죄를 범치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 앞에서 결단코 이러한 죄를 범치 아니하리라 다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의롭고 공의롭고 정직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